내가 이렇게 느렸다고? <laughs> 띡띡 톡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해보시면은 나 이거 4연속으로 <laughs> 해가지고 그런가 초반에는 좀 그래도 빨랐지 않았을까? 똑같네. <laughs> 자, 저 미러링을 해야 된다고 했었지. 자, 사운드 테스트 할게요. 사운드. 아! 어! 야! 어? 목소리가 좀 얇아졌는데? 마이크.
마이크.
어? 잠깐만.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네?
네?
버그인가? 아.
아.
아. 톤 돌아왔나요?
돌아왔나요?
아니면 톤 올라갔나?
올라갔나?
톤 올라갔어?
올라갔어?
이것도 나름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.
같은데.
<laughs> 자, 이것도 나름 괜찮을지도. 자, 들어보자.
들어보자.
아.
아.
어.
어.
아, 안녕하세요. 우잉. 저는요. 우왕.
잠깐만요. 이거를 바꿔주면은 자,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
마이크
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돌아왔지?
마이크 돌아왔지?
<laughs> 돌아왔지?
돌아왔지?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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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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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 What the
마이크 테스트 What the
사실 이게 제 목소리였어요. 사실 여러분들 몰랐죠? 저 잼민입니다. 그 15살 증명했죠 이제? 15살 목소리. 자, 잘 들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지형입니다. 저랑 맞짱 뜰 사람은 저한테 와주세요. 이상입니다.
네. <laughs> 아, 네. 이상입니다.